반갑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이 됐네요. 오늘 정미일입니다. 정미일은 뭡니까? 양이 나타나요. 그죠? 붉은 양이 나타나는 그런 날이네요. 이 양은 이거 임수하고 잘 맞은 달이죠. 달은 이제 물 위에 뜨면 좋죠. 그래서 임인, 임진, 임오, 임신, 임술, 임자이라고 아주 잘 맞습니다. 아주 총명하고요, 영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죠? 좀 내성적이면서 그죠? 온화하고 인정이 많은 사람들이고, 오늘 붉은색 옷을 입으시고요. 복권 번호는 이 점 칠자를 쓰시고요. 그죠? 또 이렇게 양날이 태어난 사람들은 토끼날, 돼지날, 말날 태어난 사람 좋고요. 또 쥐날이나 소날이나 개날 태어난 사람하고는 맞지가 않다, 이래 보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심, 신금하고 잘 안 맞습니다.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이라고는 잘 맞지가 않습니다. 그죠? 이래 서로 상충이 돼서 그렇습니다. 자, 교사, 교수, 강의, 방송국, 한의사, 양의사가 잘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울증이나 어부증, 다혈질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오늘 또, 또 띠별 운세 들어가 봅니다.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 라이브로 띠별 운세 들어갑니다. 바로 양날입니다. 양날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 볼까요? 원진살이 들어오네요. 그죠? 원진살이 들어도 복부인을 만나게 되네요. 이건 뭐 전화위복이네요. 그래서 오늘 사업 잘 되고 건강 좋아지고요. 돈이 들어온답니다. 소띠 봅니다. 소띠는 상충살인데도 또 멋있는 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그래서 또 뭐 전화위복이 돼서 좋은 남자가 들어오고 사업이 되고 돈이 들어오고요. 일단은 기분이 좋아져서 건강 좋아지겠죠. 자, 범띠 봅니다. 운명의 남자, 남자, 여자를 만나게 해서 결혼, 초혼이나 재혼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오늘 멋진 날입니다. 이런 날은 돈도 들어오고 사업도 잘 됩니다. 토끼띠 봅니다. 토끼띠 오늘 생각이 많아지는데 그 알찬, 알찬 일이 많이 이루어진다는 봅니다. 그건 뭡니까? 계약이 이루어지고 나갔던 돈이 들어가지고 사업이 잘 되고, 그죠? 돈이 왕창 들어온답니다. 자, 용띠 봅니다. 용띠는 좋은 소식이 날아 들어오네요. 그죠? 생각지도 못한 소식이 들어온다는 거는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사업이 잘 되고 남녀가 생기고, 그죠? 뭔가 멋있는 일이 이루어진다, 이래 봅니다. 뱀띠 봅니다. 뱀띠도 오늘 좋네요. 그죠? 뭔가, 그죠? 만남이 이루어지고, 그죠? 모안사가 만사형통인데 돈이 들어오고 사업이 잘 됩니다. 말띠 봅니다. 말띠 최고의 여자를 만나게 되네. 그죠? 오늘 바로 그냥 결혼하게 되는 그런 사람이고, 여성들은 사업이 잘 되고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나고요. 계약이 이루어지고요. 승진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양띠가 양날을 맞이해서, 그죠? 사업은 잘 되는데 조금 외로워 보입니다. 이제 돈이 많이 생기니까 조금 애인이 필요한가 봅니다. 원숭이띠 봅니다. 원숭이띠도 오늘 사업 잘 되네요. 돈이 들어오고요. 그죠? 건강이 좋아지고요. 근데 조금은 외로워 보입니다. 닭띠 봅니다. 닭띠도 오늘 뭔가 조금 전쟁이 일어나네요. 그래서 연애가 좀 바뀌는 그런 날이 돼서요. 그죠? 조금 꿀꿀합니다. 이런 날은 소주나 커피 한잔 하시는 게 좋겠죠.
저 개띠 봅니다. 개띠 오늘 아이고 사업이나 돈은 다 잘 되는데 뭔가 상충살이 일어나서 외로워서 아마 여자가 도망가 버렸는가 봅니다. 그래서 많이 외로워 보이네요. 어쩌노, 그죠? 저 돼지띠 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도 좀 꿀꿀하네요. 그죠? 그래서 뭔가 새로운 남녀가 바뀌는 그런가 봅니다. 이별이 있은 뒤에는 만남도 있겠죠. 용기를 내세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